안녕하세요. 김경재의 최신경제 톡톡톡입니다. 일하고도 돈을 못 받는 문제, 바로 임금체불인데요. 이재명 정부가 이 임금체불 문제 해결을 위해 아주 강력한 카드를 꺼내들었습니다. 취재기자와 함께 자세한 내용 짚어보겠습니다. 이진실 기자, 나와 계시죠?
네, 안녕하세요. 이진실입니다.
이 기자, 핵심부터 짚어주시죠. 뭐가 어떻게 바뀌는 겁니까?
네, 핵심은 한 명만 신고해도 사업장 전체를 조사한다는 겁니다. 지금까지는 임금체불 신고가 들어오면 근로감독관이 신고한 노동자 한 명의 사건만 처리해줬습니다. 그러다 보니 같은 회사에 다른 피해자가 있어도 알 수가 없었죠. 이제부터는 한 건의 신고만으로도 해당 사업장의 다른 노동자들은 월급을 제때 받고 있는지, 숨은 체불은 없는지 전수조사를 하겠다는 겁니다.
그야말로 발상의 전환이군요. 한 명의 피해자 뒤에 있을 더 많은 피해자를 찾아내겠다는 거네요. 이렇게 강력하게 지시한 배경이 있겠죠?
네, 실태가 매우 심각하기 때문입니다. 올해 칠월까지만 해도 전국적으로 임금체불액이 일조 삼천사백이십일억 원, 피해 노동자는 십칠만 명이 넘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노동자가 일을 하고도 임금을 받지 못하는 억울한 일이 생겨서는 안 된다며 필요하다면 근로감독관을 늘려서라도 행정 방식을 개선하라고 강력하게 주문했습니다.
일조 원이 넘는 돈이 묶여있다니 심각하네요. 그런데 전수조사를 하려면 인력이 턱없이 부족할 것 같은데요.
네, 바로 그 점 때문에 정부가 근로감독관 대규모 증원 계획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현재 삼천백 명 수준인 근로감독관을 이천이십팔 년까지 일만 명으로 늘릴 계획입니다. 당장 내년 예산안에 천삼백 명 증원을 위한 인건비를 반영했을 정도입니다.
인력까지 보강해서 뿌리 뽑겠다는 의지가 보이네요. 특히 최근 외국인 노동자 문제도 자주 언급되던데 관련 대책도 있습니까?
그렇습니다. 대통령이 외국인 노동자에 대한 부당 대우와 임금체불 실태조사를 별도로 지시했고요. 특히 임금체불 피해를 본 외국인 노동자는 출국을 보류시키고 돈을 받을 때까지 기회를 주는 방안을 검토하라고 지시하기도 했습니다. 국가 위상에 맞게 외국인 노동자의 인권도 보호하겠다는 취지입니다.
네, 이제 임금체불을 단순한 다툼이 아니라 범죄로 보겠다는 정부의 시각 변화가 느껴지는군요.
맞습니다. 정부는 합동 브리핑을 통해 임금체불을 임금 절도로 규정했습니다. 이번 전수조사 지시는 체계적인 임금체불 근절을 위한 정부의 강력한 의지를 보여주는 상징적인 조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한 사람의 억울함도 놓치지 않겠다는 이번 조치가 현장에서 제대로 작동하길 기대해 보겠습니다. 이진실 기자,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